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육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입니다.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그런 질문을 할 겁니다. 왜 이, 이 말씀을 자꾸 얘기하냐? 성경으로 말하면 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이십 절 이 본문을 왜 자꾸 얘기하냐? 어, 가장 먼저 얘기하면은 어, 제게 이게 각인이 됐어요. 어, 또, 어, 더 중요하게 어, 말씀드려야 될 것은 어, 가장 어, 신앙생활하는 우리에게 각인돼야 될 본문이 또 내용이 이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가장 축복하신 현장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각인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그리스도로 각인됐다는 말은 그리스도로 끝났다는 말이야. 그리스도로 어, 안 끝나면 계속 어, 다른 걸 찾게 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하면서도 어, 계속 다른 거를 찾아야 돼요. 그리스도로 안 끝나서 그래.
그리스도라는 이 단어를 쓰고 안 쓰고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마 메시지가 요거 말이 나와야 되고 요 단어가 나와야 되고 뭐 이런 표현이 나와야 된다. 그게 늘 나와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창세기 삼 장 뭐 사단 죄 하나님 떠났다. 이게 꼭 나와야 된다. 그리스도 왕 제사장 성지다. 꼭 나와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게 아닙니다. 그, 그게 그리스도로 답난 게 아니에요. 그게 그리스도로 끝난 게 아닙니다. 아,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고 그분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럼 벙어리는 어떡합니까? 벙어리는 말 못하잖아요. 장님은 어떡합니까? 그, 글 쓰고 이거 못하잖아요. 자, 이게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스도로 정말 어, 어, 끝나고 그리스도가 어, 각인됐다는 말은 어, 이걸 봤다는 거예요. 아, 지금 모든 사람들은 눈에 안 보이게 어, 이 사단에게 완전히 잡혀 있습니다. 지금 모든 사람들은 이 원죄의 저주 아래 재앙 안에 있습니다. 지금 모든 사람들은 눈에 안 보이게 하나님 떠나서요, 이거에 실제로요 잡혀 있습니다. 이걸 정말 보는 눈이 열려져야 돼. 이게 보여질 때 어, 그때부터 여러분이요, 이제 뭐가 나옵니까? 오늘 기도처 말씀에 이 그리스도의 당위성 또는 뭐 같은 말인데 이게 나 당연성이나. 왜 그리스도 강조합니까? 왜 그리스도를 자꾸 어, 말합니까? 왜 그리스도를 자꾸 전하려고 합니까? 이걸 아느니까.
구원받지 못한 모든 사람들이 지금요 여기에 빠져 있어요. 구원받지 못한 성공자 모든 사람이 여기에 지금 빠져 있어요. 지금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요 여기서요 지금요 계속 멸망당하고 있어요. 계속 지금 사람들이요 실패하고 있습니다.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서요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계속 멸망 가운데서요 실패하고 있잖아요. 계속 무너지고 있습니다. 뉴스 보면은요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지금 사람들이 계속 지금 어, 멸망 가운데 살고 있구나. 계속 지금 실패하고 있구나. 계속 지금 무너지고 있구나. 계속 정신병 늘어나고 있구나. 계속 막 이런 문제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구나. 한마디로 말하면 뭐냐? 전혀 눈에 안 보이게요. 여기에요 완전히 노예돼 있고, 완전히 여기에 포로돼 있고, 완전히 여기에 속국돼 있는 거예요. 이게 실제로 보여져야 됩니다. 조금 안타까운 건요, 뭐가 안타깝냐? 구원받은 성도인데도 분명히 이거하고 상관없는데도 아직도 옛날에 여기서 살던 그거에요 다 묶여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옛날에 내가 있었던 거기에요 포로됐고 속국돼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아, 그래서 지금 너무 이 영적 상태가 힘들구나. 저는 어, 이 영적 상태를 제 자신을 두고 점검했던 가장 키가 뭐였냐, 이거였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러분, 이때가 언제죠? 사마리아 현장입니다. 그 수가성 음, 그 여인 아닙니까? 남편이 여러 명 있었고 인생에 답이 없었던 이 여인이 와서 묻습니까? 묻습니다. 어, 어디서 예배해야 됩니까? 그때 예수님이 묻습니다. 어디서 예배하고 여기서 저기서가 아니다. 하나님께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 그러니까 여러분이요, 내가 정말 영적 상태가 돼 있다는 말은 어, 이 예배가 지금 되어진다. 예배라는 말은 꼭 무슨 주일날 어디 앉아서 예배 형식 갖춰 그 예배도 있지만 여러분 자신이 알 거 아닙니까? 아, 내가 정말 이 영이시고 지금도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축복이 아주 이렇게 편안하게 행복하게 되어진다.
그러면 아, 내 지금 영적 상태가 여기가 아닌 축복 속에 응답 속에 있는 것. 분명합니다. 제, 제 자신을 놓고 볼 때. 근데 구원 받았는데도 내가 아직도 뭔가에 이렇게 묶여 있고 뭔가에 이렇게 포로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정말 각인되고 그리스도로 어, 끝나니까 거기서 묶이고 포로된 데서 속국된 데서 해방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제게 되어지는 게 뭐예요? 예배가 되어지는 거예요. 혼자서도 되어지고 같이도 되어지고 뭐, 어, 뭐 예배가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라. 영이신 하나님, 어디나 시공간을 초월해서 계신 그 하나님께 내가 예배하는 이게 되어져요. 내게 가장 행복한 시간이 언제예요? 예배하는 시간. 혼자든 함께든. 함께 할 때는 또 전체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고 역사하시고, 혼자 할 때는 또 혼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내가 제일 좋은 시간이 예배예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아, 좀 이 부분을 좀 보면서, 아, 그래 내가 정말 기도해 줘야겠다라는 게 또 깨달아진 게, 처음엔 그랬어요. 왜 저 사람 예배 못 드리지? 왜 예배도 저 예배만 드리면 살 텐데 저 예배 안 드리고 저러지? 왜 맨날 저 도망만 다니고 저 예배 드리면 분명히 사는데, 분명히 사람은 예배 드리면 살게 돼 있고 모든 게 회복되는데 왜 예배를 못 드리지? 그랬는데, 아, 제가 그게 아니다라는 생각을 바꿨어요. 뭐냐, 이거. 여러분 보세요. 한, 한 예를 듭시다. 주일날 와서 예배 드리는 거. 일주일에 한 시간. 솔직히 와서 그냥 어떤 면에서는 이제 그것도 이제 힘든 거지만 와서 이렇게 앉았다 가는 거 아닙니까? 그 점심에 밥 주면 밥 먹고, 오전에는 제가 메시지 하니까 또 막 메시지 하는데, 오후에는 또 뭐 시대적 메시지 그냥 편안하게 듣잖아요. 그리고 기도하고 가면 돼요. 그 여러분이요, 어떤 면에서는 진짜 힘든 거 없거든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쉬운 거를 못 하는 거예요. 얼마나 은혜되는 거고 축복입니까? 그렇죠? 아이고, 어떤 면에서는 그냥 와서 앉았다가 은혜 받고 교제하고 또 은혜 받고 가면 돼요. 뭐 어려울 게 없어요. 그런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어떤 이유든 그게 안 된다니까요. 와서 막 굉장히 막 공부를 하고 발표를 하고 일을 하고 뭘 하고 가라고 하면은 부담이 될 텐데, 와서 앉아서 은혜 받고 어, 기도하고 그리고 또 어, 말씀 받고 그리고 가면 되잖아요. 그걸 못 견뎌요. 그걸 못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의 영적 상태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아, 뭐라고 할 게 아니구나. 내가 기도해 줘야겠다. 이 사람 도와줘야겠다. 그 육신적으로 따지면은 그 쉬운 예배가 안 되는구나. 다 하는데 그걸 못해요. 그 예배하는 게 안 된다니까요. 하루에 십 분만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면 모든 게 회복되고 살아날 텐데 그걸 못해요. 어떤 면에서 제일 쉬운 게 예배거든요. 제일 쉬운 게 기도라니까요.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시간 드는 것도 아니고 힘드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은혜 받고 기도하고 하면 하나님 역사하세요. 진짜 세상에 제일 쉬운 게 예배고 기도고요, 은혜 받는 거예요. 이걸 못하는 거예요. 아, 영적 상태. 뭔가에 이렇게 노예돼 있구나. 뭔가에 묶여 있구나. 여기서 빠져나오는 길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이해가 되는 거예요. 오늘 기도첩 말씀에 보면 어, 바울이 새 안식일 동안 회당에 들어가서 강론하면서 뭐 했냐? 뜻을 풀어 왜 그리스도가 오셔야만 되는가? 왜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고난당해야만 되는가? 왜 그리스도가 부활해야만 되는가? 이걸 설명했다고 했어요. 이 당연성, 당위성을 증명했다고 했어요. 아, 그냥 예수 믿어야 된다가 아니고 왜 그리스도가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야만 되는가? 왜 그리스도가 처녀의 몸에서 태어났느냐? 왜 그 그리스도는 오셔서 고난당했느냐? 왜 그리스도는 부활해야만 되느냐? 이 당위성, 당연성을 설명했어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바로 내가 전하는 예수다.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다. 무조건 예수 믿어다가 아니에요. 예수만 믿어야 된다가 아닙니다. 뜻을 풀었다 해서 뜻을, 뜻을 풀었다는 게 뭡니까? 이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어떻게 지금 멸망하고 있는가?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완전히 지금 문화화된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 그래서 불신자 상태 여섯 가지 멸망당하고 있는 이걸 뜻을 풀어서 성경을 가지고 설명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 문제를 해결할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보내시겠다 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 그리스도가 와서 십자가 지고 고난당함으로 이 문제를, 이 죄와 저주를 완전히 해결하고 우리를 여기서 구원할 것이다. 해방시킬 것이다.
그, 그 그리스도가 그리스도라는 증거로, 하나님이라는 증거로 모든 죄와 저주, 사단의 세력을 이기고 승리했다라는 증거로 그분이 부활할 것이다. 이걸 증거한 겁니다. 그럼 이 그리스도가 누구냐? 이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다. 완전히 끝난 거죠. 완전히 그리스도가 바울에게요, 각인된 거예요. 오늘 이 베드로가 이 그리스도가요, 이제 실제로 체험됐던 거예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로 이십 절, 이 그리스도를 고백은 했는데 어, 그 뒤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고난당할 이 중요한 메시지를 하니까 절대로 그렇게 되면, 그때 예수님이 사단 안에 등 뒤로 물러가, 너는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다. 베드로가 고백은 했는데 진짜 체험이 안 됐어요. 그래서 예수님이요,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로 팔 절에 또 산으로 어, 베드로를 데리고 가서 또 보여줍니다. 모세, 엘리야 어, 보여주니까요, 막 거기서 또 흥분해가지고 막 집 짓고 막 이렇게 살자 그럽니다. 다 사라지고 팔 절에 보니까 오직 예수만 남았다 나오죠. 오직 예수. 이걸 체험하도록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로 이십 절. 예수님이 어 이제 십자가 질 때 결국은 다 도망갔습니다. 결국은 베드로도 도망갔습니다. 그런데 이 고백을 한 베드로를 주님이 찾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어, 이제 마지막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그러면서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이제 실제로 어, 만나면서요, 완전히요, 이제 베드로가요, 이 그리스도가 각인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유명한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요. 감람산에서요, 사십 일 동안이요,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이 메시지를 들어요. 메시지 내용도 중요하지만요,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완전히 베드로에게요, 이 그리스도가 뭐예요? 각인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로 완전히 베드로가 이제 끝나는 거예요. 아, 이 그리스도, 어, 지금 이 부활하신 예수가 바로 구약의 이 문제를 해결하시기로 오시기로 하신 바로 그 그리스도구나.
이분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가지셨구나. 이분이 부활하셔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승천하신 이후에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구나. 이제 이분이 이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도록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 이 일이 끝나면 이분이 다시 재림하는구나. 완전히요, 베드로에게요 그리스도가 각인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한다, 천국을 예비한다고 요한복음 십사 장에 말씀하셨는데 정말 맞구나. 죽음이 끝이 아니구나. 그냥 막연하게 천국이 있다 했는데 죽음이 끝이 아니구나. 실제로 이분이 모든 이 죽음의 문제, 지옥의 문제를 해결하셨구나. 그래서 천국을 예비해 놓는다는 그 말씀이 정말 맞구나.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천국이 예비되어 있구나. 죽어도 상관없구나. 죽는 게 아니구나. 이게요, 완전히 딱 깨달아진 거예요. 베드로에게요, 완전 체험돼 버린 거예요. 완전히요, 각인돼. 어, 어떻게 됩니까? 자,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 이 말씀을 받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이 약속을 받고 모여서 기도한 곳에 성령으로요. 그게 어제 맥추 감사주일 오순절 아닙니까? 오순절날 성령이 역사한 거예요. 완전히 이제 체험돼 버려요. 완전히 베드로 속에요, 그리스도가 각인돼. 그러니까 그야말로 이제 베드로가요, 그리스도로 딱 끝난 거예요. 이 체험을 똑같이 한 사람이 누구예요? 바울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그리스도를요, 세 주간 세 안식일 동안이요 설명합니다. 바울에게요, 완전히 그리스도가 체험되어지고 그리스도가 각인된 거예요. 하나님은 이제 이때부터 역사하시고 응답하십니다. 이제, 이제 이때부터 우리에게요, 실제로 하나님은요, 우리의 모든 현장에 문들을 여시기 시작. 가장 중요하게 여러분이요, 마음에 담아야 될 것, 가장 내가 정말 먼저 해야 될 것, 그리스도가 각인되는 것이다. 결론을 하나 주셨죠. 뭐죠?
감사다. 정말 내가 그리스도가 각인되고 그리스도로 끝나면 나에게 가장 있는 것이 뭐죠? 감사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왜냐? 항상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쉬지 않고 기도에 응답하시고 성령으로 역사하기 때문에. 범사에 하나님의 우리의 모든 삶을 구원받은 우리의 삶을 인도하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스도로 각인되고 끝난 사람의 특징보다 감사다. 모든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 이 사단이 완전히 우리의 발 아래 상하게 되는 때가 언제냐? 그리스도가 각인됐어요. 그리스도로 끝났어요. 그래서 어떤 문제, 어떤 상황에도 뭐예요? 감사해요. 조건적 감사가 아닌 내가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되고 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속에 들어오게 된 것. 이 갈보리 감람산 마가다락방의 축복 속에 오게 된 것. 유월절 또 오순절 수장절의 이 축복 속에 오게 된 것. 이거로 인해서 감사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못 말리는 사람이에요. 우리는요, 응답 오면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응답 속에 하나님이 예비한 진짜 응답이 있어요. 우리는 문제 오면 또 낙심합니다. 또 어떤 사건 어려움 오면 낙심하고 막 또 힘 빠지고 그럽니다. 아닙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진짜 응답이 있어요. 모든 것 속에서 감사하는 거예요. 육신적으로 응답이 왔다고 감사하는 게 아니고 그 안에 진짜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니까요. 이게 정말로 보여지니까 감사하고, 또 문제가 오고 뭐 어떤 일 사건이 일어난 것 같은데 아닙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더 큰 응답과 더 큰 계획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감사하고, 그리스도가 각인되고 그리스도로 끝난 사람에게는요, 모든 것이 축복이고 모든 것이 응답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 속에서요, 하나님의 계획이 보여져요. 그러니까 감사. 그러니까 이 사람이 가는 곳은요, 전부 살아나요. 정말 이 그리스도가 각인되고 끝난 이 사람이 가는 곳은요, 다 살아나게 돼요. 여러분에게 이번 주간에 정말 가장 먼저 해야 될 사역이 뭐냐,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뭐냐, 이 그리스도가 각인되고 그리스도로 끝나는 것이다. 여러분이 이제 그렇게 하시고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에게 이 축복을요 전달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제일 먼저 살고 모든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이 살아나게 돼 있습니다. 이번 주간이 여러분 생애 최고의 축복의 주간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한 것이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고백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 돌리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평생 그리스도가 각인되고 그리스도로 끝나고 결론 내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축복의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이 그리스도가 전달되고 그리스도가 각인되고 그리스도로 끝나는 참된 하나님의 축복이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